기도해 주신 목사님은 부원대장이신 박수영 목사님 나오셔서 예배에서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남노회를 축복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붙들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목사 임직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안수인 목사님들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게 하시고 안수할 때에 하나님께서 목사로서 부르심을 받은 일곱 명의 목사 임직자들에게 성령님의 임재하심과 기름 부음이 나타나며 주님의 능력과 역사하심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목사 임직을 받는 일곱 명의 목사님들을 붙들어 주시고 부름받은 나선님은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 따라 가오리니 이 신앙 고백을 가지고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를 가지고 감사하며 섬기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귀한 목회자로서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믿음과 능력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한정수 목사님, 노회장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실 때에 생각과 마음과 입술을 성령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말씀을 듣는 우리 심령들이 큰 은혜를 받게 하여 주옵소서. 노회장님을 비롯하여 순서를 맡은 모든 분들을 붙들어 주시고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분들에게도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시작하는 시간이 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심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